자, 33번에 또 봅시다. 첫 문장 신경 바짝 쓰고 어떻게 뭐는 생각이다, 그죠? 아, 물론 마인드가 마음이잖아. thought 이래 되잖아. 첫 줄에서 지금 소재가 뭐니? 인간의 마음 이거잖아. 인간의 마음이 뭐했다는 거야? 어떻게 진화했냐 이거야. 대답은 몰라요. 근데 인간의 마음이 진화를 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다 이래 된 거야. 지금과 같은 발전을 엄청나게 일으켜왔다 이거야. 인간의 마음이, 학생의 마음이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도태되는 거야. 자, 하나의 가능성은 is입니다. 이래 돼 있다. 그죠? 자, that 주동이 아마도 나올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겠니? 여기까지겠지? 그러면 주어 동사가 있을 거다. 그죠? 자, 이 문장에서 동사가 뭐니? caused죠? 밑줄 긋고 V라고 표시해봐. 자, 초래했다 이래 됩니다. 자, 유발시켰다, 촉발시켰다, 일으켰다, 발생시켰다 똑같은 말입니다. 뭐를? 우리의 두뇌를 이렇게 되죠. 얘가 목적일 거잖아. 그럼 우리의 두뇌를 초래시켰다 되는데 뒷부분에 뭐가 나왔다? 목적격 보어가 나왔다. 그죠? 목적격 보어 to 부정사 동사 원형 그거 뭐 하도록? 진화하도록 초래시켰습니다. 그럼 주어가 뭔데? 앞에 있는 거 that하고 여기 중간에겠지? and가 보이죠? 그죠? 몇 개 연결? 그래, 두 개. 한 개가 뭔데 말해라. Competition. 앞명수 있나? 없지? 뒷명수 있나? 없지? 한 개만 딸랑 말한 거야. 경쟁. 그리고 여기 conflict 갈등 있죠?
네.
지금 그게 갈등. 하, 솔직히 양산에 반에서 절반 이하 5등급 이하 되는 좀 그렇다. 이유는 간단하다. 공부 안 한다. 안 한다. 와, 진짜 안 한다.
저 학교 못 가요.
자, conflict 갈등이제. 아, 앞명수 없지? 뒷명수 있지? 그죠? 그럼 뒤로 가서 다른 인간 부족들과 함께하는 갈등. 너희 친구끼리 막 싸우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인간끼리의 갈등. 그리고 인간과의 경쟁이 우리의 두뇌가 진화하도록 초래시켰다라는 거야. 한 가지 가능성. 한 가지 가능성밖에 아직 발견을 못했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들이 했던, 과거에 했던 그런 식으로. 자, 여기 또 tribe 부족이 나왔다. 그죠? 안명수 있죠? 아, 앞에 동사 없잖아. 씨. 뒷명수 있지? 뭘 자꾸 쳐다보고 있노? 이거 동사 아니잖아. Possessed는 소유하다죠. 앞에 부사가 있죠. Really possessed. 어떻게?
정말로.
소유했다 이러면 되잖아. 2번이 나와 있죠. 심지어 부사가 두 개 붙어 있네. 심지어 조금 공부했다. 그런 표현이잖아. 부사가 두 개 붙어 있는 거야. 그럼 앞에 있는 것은 심지어 이래 될 거야. 심지어 조금이지만, 아, 콤마 찍어놔서 따로 봐도 되겠다. 소유했습니다. A vital advantage, advantage, 장점, 이점, 기타 등등. Advantage 뒤에 무슨 단어가 있나 없나? 없죠? Advantage 앞에 무슨 단어가 있나 없나? 있죠. 안명수 있잖아. 하나의 단어 외우시고, 원래 vital은 치명적인 이래 된다. 목숨과 관계되는 매우 매우 중요한 일. 이게 없으면 끝나요. 이런 느낌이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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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또는 필수적인, 생명의 필수적인, 치명적인 뭐 그런 뜻이라. Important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러면 여기 안명수가 있으니까 한 인간의 부족 이래 될 거고, 관계 대명사가 주어 없으니까 볼 것도 없다. 뭐 이래 되겠죠. 이거 하는 인간 부족은 심지어 조금 소유했습니다. 우리 인간이 생존하는데 치명적인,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장점 한 개를 소유를 했대요. 자, 뭐 하는 이래 돼 있다. 그죠? Outthink가 보이죠? 이게 조동사니까 당연히 이거 동사일 거잖아. 그죠? Think는 생각하다고. 그죠? 여기 아웃이 붙었잖아. 그럼 outthink 할 수 있는 인간의 부족은 이래 된다. 뭐를 그것의 enemy. Enemy가 뭔데? 적이다. 그죠? 우리 인간의 적을 outthink 할 수 있는 인간의 부족은 이래 돼 있다. 인간이라는 부족은 이래 돼 있다. Outthink가 뭐야? 요 아웃 뜻 적어라. 뭐 뭐 보다.
뭐뭐보다 더 이렇게 적습니다. 이거 접두사다. 바깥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적들보다 더 생각할 수 있는 부족 이래 돼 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뭐 적이 있겠죠. 다른 동물들이 있을 거잖아. 석기 시대일 때 다른 공룡도 있고 막 이렇게 우리의 적이 있었을 건데 그것보다 우리 인간이 더 잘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인간이라는 부족이야. 공룡이라는 부족이 아니고 얘들은 하나의 필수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무슨 능력일까? 이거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파란 것만 급해서 열어놨는데 일단 이거 전체를 좀 이따 해석하고 여기 이게 동사겠죠, 그죠? 자, 뒷부분부터 앞에 거 하는 것은 너의 부족에게 significant, 이게 important하고 같아. 또는 상당하니야. 군사적인 이점을 줍니다. 자, 뭐는? 한 단어로 말해보세요. 얘죠. 무슨 능력은 이래 되는데 무슨 능력이야? 뒷명수 있죠? 여러분들의 부족의 능력이야. 인간의 부족. 여러분들의 부족이라는 거는 이건 우리 부족이라는 거 뭐 하와이에 있는 인간 부족 그거 아니고 인간 전체. 동물 부족에 비해서 공룡 부족에 의해서 물고기라는 부족에 의해서 보다는 두 가지가 나오죠. And 보이죠? 콤마 있나? 없지? 그럼 두 개다, 그죠? 왕창 해석해봐라. 상상하고 예언할 수 있는 여러분들 인간 부족의 능력이 우리 인간 부족에게 군사적인 장점들을 줍니다. 이거야. 우리 인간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멸종 안 되고 다른 것들 다 우위에 있다 이 말이야. 군사적 우위 이래놨다, 그죠? 그냥 장점 이해되죠? 뭐 공룡이 지 아무리 커봤자 우리는 딱 알거든. 창 들고 딱 이래 이래 갔다가 맘모스 같은 것도 그죠? 우리 인간의 몇 배야? 엄청나게 많잖아. 우리는 생각을 하잖아. 어떻게 하니? 맘모스 앞에 가가지고 어떻게 하니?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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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올리잖아. 그럼 맘모스가 열받아가 팍 뛰어오잖아. 그죠? 그럼 우리 막 도망을 가요. 그럼 맘모스가 두두두두두 뛰어와. 그죠? 우리는 어디로 가니? 절벽으로 가죠. 절벽이 있다는 사실을 잘 숨기고 그 막 저것들 보고 인간들아 하고 막 쫓아오는데 우리 한편에 이쪽으로 가 한편으로 이쪽으로 가면 맘모스가 두두두두두 다 떨어지죠. Thank you 하고 먹잖아. 그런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자, 의문사절이 두 개 붙었어요. And 보이죠? 두 개다, 그죠? 앞에 의문사 있다, 그죠? 그럼 뒤에 뭐 오겠니? 똑같은 거 오잖아. 그럼 또 의문사가 있을 거야. 그럼 의문사절이 이렇게 두 개가 붙었거든, 그죠? 어디에 그리고 언제. 자, 주어가 뭐니? A hostile enemy tribe. 이거 되죠? 한 단어로 말해봐라. 씨, 명사가 뭔데? Tribe 부족이잖아. 무슨 부족? 이게 적도 되고 적의도 된다. Individual이 개인도 되고 개인의도 되고, human이 인간도 명사도 되고 인간의도 됩니다. 막 그런 거 몰라도 알 수 있잖아. Tribe가 명사지. 확실하죠? I like ice cream, I like Tom, I like people, I like 명사잖아. 그럼 이거 형용사로 쓰였다 이거야. 형용사가 두 개 붙었다 이겁니다. Hostile 발음 두 개, hostile. 뜻이 두 가지죠. 적대적인, 적, 부족이 때리다, 강하게 때리다, 강타하다, 느낌을 살리면 공격하다 좀 됩니다. 강하게 때리는 거니까. 그리고 plan, and가 되어 있죠. 플랜이 뭔데? 계획이잖아. Accordingly 이렇게 되어 있다, 그죠? 이건 뜻이 뭔지? 따라서 이래 되고, 여기 잘 봐라, 잘 봐라. 플랜을 해, 이거 모르는 단어가 누가 뭐 이거 모르노? 알지? 뭘 알아야 된다고. 여기 and가 보이죠? And가 보이죠? 요 앞에 strike가 보이죠? 그러면 이건 당연히 뭐다고? 동사겠죠? Might가 보이죠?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이지. 에? 강타할는지 모릅니다. 따라서 여기 might가 생략이 된 거니까 계획하다가 돼요. Accordingly, 그에 따라서 침입, 공격을 하고, 어디에서 언제 적대적인 적부족이 그에 따라서 공격하고 그에 따라 언제 우리가 계획해야 하는지, 공격은 언제 하고 후퇴는 언제 하고. 그러니까 여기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 저기 맘모스야. 맘모스 부족이야. 도망간다 이거야. 여기 절벽이 있거든. 떨어지면 다 죽어요. 어? 생각이 없으면 요 혼자 뛰내려놓으면 있다.
강민재 맘모스라고 생각이 없는 거야. 전부 다 확 양쪽으로 다 하는데 지 혼자서 룰룰랄라 이러고 뚜루루루 철퍼덕.
근데 맘모스가 저중에 떨어져.
맘모스가 또 와서 민재 머리 위에 철퍼덕 철퍼덕. 합사하죠. 그럼 여기까지 정리. 뭐 얘기야? 생각. 누구의 생각? 저의 생각? 맘모스의 생각? No no no. 뭐의 생각? 우리 인간의 생각. 누구 니? 아 그래, 니 인간이다. 미안. 우리 인간의 생각이 생존에 지금까지 멸종 안 하고 발달해온 원인이다 이 얘기야. 제발 좀 생각 좀 해라고 임마.
아야?
여러분들의 부족에게 군사적인 장점, 이점들을 우리 책에는 우위 이래놨다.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인간, 이 형용사지? 맞잖아. <laughs> 마인드가 명사잖아. 앞에 형용사니까 관사, 형용사, 명사니까 인간의야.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명사 두 마리 쓰는 경우는 극히 희박해요. 영어에서는. 명사 앞에 붙는 거 가르쳐 줬잖아. 수백만 문장을 선생님이 봤다니까 관사, 부사, 형용사가 가장 길 때 관사, 부사, 형용사의 순서로 반드시 쓰는 게 영어다 이겁니다. 뭐가 됐다? Weapon이 뭔데?
무기.
Weapon이 뭐냐고?
무기.
무기죠. 인간의 마음은 무기가 되었습니다.
무기는 무기였습니다.
이거 외워야 될까? 안 외워야 될까? 영어 외워야 될까? 안 외워야 될까? 외우면 유리하다. 안 외워도 해석은 돼요. 무슨 모양이니? 전, 명, 전. 아까 뭐뭐의 지역에서 했는가 보자. 물어보자. 시작.
In region of.
Of, of. 그거 안 와. 뭐뭇을 교환하여. 시작.
Exchanging.
세 단어잖아, 임마. 전치사, exchange, 뭐. 앞에 있다. 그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게 1번이 있다. 뭔데?
In front of.
오케이. 그 말이야. 이것도 쌤이 그거 해놨다. 기똥찬 단어에 인점명 하는 거를 60개 해놨다. 근데 60개 가지고 모자라. 이렇게 한 단어로 받아들이라 이거야. 뭐뭇을 위한 struggle 뭔데? 투쟁이죠. 싸움. 뭐뭇을 위한 투쟁에서 시작. the가 왜 들어가는지는 몰라요. 이건 방법이 없어. 영어에서 최고 까다로운 게 나는 이 관사 쓸까 말까다. 진짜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in struggle, 그러니까 입을 움직이라고. In the middle of it, in the middle of it.
In the front 이상하잖아. <laughs> 왜? 너가 말을 안 해봤거든. 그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는 극히 우수한 두뇌를 필요하지 않아요. 반복을 하고 부지런함을 요구하는 과목이다. 자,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무기가 되었습니다. 저 무슨 무기다 이래 될 거고, 그죠? 자, 여기 잠깐 봐라. 봐라.
네.
보라고.
봤어요.
앞에 뭐가 있니?
관사.
안명수. 아, 우리 반에서 지금 관우형 이 말을 처음 듣는 사람은 없잖아. 아, 선생님하고 대화 안명수로 합시다. 지금 선생님 하는 게 어디 누르더라? 왼쪽 거가 일시정지가 이거가.
네. 그거 맞는
자, 다시 한번 더 해줄게.
잠깐만요.
인간의 생각은 되었습니다. 하나의 무기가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그렇고요. 훨씬 더 결정적인 무기 뭐보다 이래 돼 있고, 그것 이전에, 그 무기 이전에 어떠한 것보다도, 여기 weapon이 생략됐다 이렇게 보면 돼. 그리고 이 정신적인 장점은 apply 뭐하다? 적용하다. 얘가 적용한 게 아니고 사람이 적용하고 이건 적용된 겁니다. 그죠? Over and over는 뭐더라? Again and again 하고 같습니다. 뭐뭐 이내에 각각의 succeed 단어 뜻 적어라. 이건 가르쳐 줄게. 적어라. 성공하다. succeed 밑에다가 성공하다. 한 개 더 적어. 계속되다, 이어지다 이래 된다. 이게 성공이 아닙니다. succeed가 뜻이 두 개야. 우리가 전부 다 성공하다로 알고 있지만, 그래서 따라오는 이어지는 세대 이내에서. 그래. 자, 여기 명사가 thrive다. 그죠? 안명수 있죠? 더 보이잖아. 자, 뒷명 동사 없다 이래 생각하면 돼. 자, 부족인데요. 무슨 outthink가 아까 뭐더라? 더 잘 생각해야 돼. 쌤은 니보다 더 잘 생각해. 쟤는 얘보다 생각을 더 잘해. 뭐 그런 거야. 머리가 뛰어나다는 그런 의미야. 자, 그래서 뭐뭐보다 할 때 여기다가 than을 적으면 안 됩니다. 비교급이 없기 때문에 요 than 적어놓으면 속이 out이 than이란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것의 상대방, enemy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것은 근데 이거는 상대방이고 enemy는 완전 적대관계, 적이라는 단어야. 더 잘 생각할 수 있는 부족은 단수야, 복수야? 이 시험 문제 나오겠죠. 2학년 때부터는 안 나온다. 단수야, 복수야? 지 혼자 난리다. S 붙어 있네. 복수. 그러니까 뭐 쓰게 된다? were 이런다. 이 주어가 아니잖아. 핵심 명사가 뭐니? Tribe지, 그죠?
네.
앞명수, 뒷명수, 명사 이거를 찾아내야 돼요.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온다고. 이거는 1학년 때 잘 낸다. 에? 이거 보고 아, 적들이네, 복수니까 were이구나 이러면 안 되죠. 자, be likely to 플러스 동사 원형 주면 날 거고 뭐뭐 할 것 같다, 할 가능성이 있다. In battle 전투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가야죠. 요 표현은 좀 외워두자. 패스가 뭐니? 패스 건네주다 이거죠. 이거 있잖아. 너희는 노비라서 잘 모를 건데 쌤은 귀족이라서
저 양반이에요.
식사를 할 때 이 긴 저 끝까지 있는 테이블 구경 못 해봤죠? 옆에 여기 있잖아. 현주 니 옆에 있다. 뭐 들고? 타월 이렇게 탁 들고 신여 <laughs> 니 밖에서 하고 있다. 쌤이 요거 뭐 들죠? 들고 어떻게 하니?
딸랑딸랑.
딸랑딸랑 하면은 이제 누구 민준이 무엇을 갖다 드릴까요? <laughs> 이러잖아. 바로 여기 앞에 뭐 있어? 소금이 있어. 좀 소금 치고 후추 치고 먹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니?
갖다 달라고.
이렇게 하거든. 그치? 소금 좀 건네주라. 그러면 어떻게 하니? 패스. 합격하다는 뜻도 있고, pass me the salt 이러면 집사가 하잖아. <laughs> 들고 오죠. 이렇게 농담하는 겁니다. 그래, 패스가 건네주던데 on이 붙어 있거든. 뭐뭐 위로 이라죠. 이 위에가 아닙니다. Keep on 뭐라 돼? 계속해서 뭐뭐 하다. 진행하다가 go가 아니고 go, 아주 going on 그러잖아. on. 이 계속이라는 뜻이 있다. 그죠? 지금부터는 뭐라 그래? From now지. From now. 지금부터. 지금부터 쭉 나는 공부를 했다. 어떻게 하나? From now on 이렇게 하죠. 그 on이 그 뜻입니다. 이 pass 뒤에 쓰는 on이 이게 부사야. 그냥 자, 결론 얘기해 줄게. 그냥 외워라. 뒷부분에 the genes 뭐가 오니? 뭐가 와?
뜻이 뭐냐고? 원태 헷갈리더라.
유전자.
옳지, 유전자. 유전적인은 뭐라니? Genetic. 발음 또 바뀌어요. 그치? 자, 책임이 있는 유전자 어떻게 하노, 민재? 책임감 있는 유전자 어떻게 하니? 책임지고 있는 유전자 어떻게 해?
Response.
그래, responsible genes 이라죠. 그 앞에 써야 되는데 요 뒤에 적어놨지. 김명수지.
네.
정체 이름 말해봐라. 시작. 형용사구.
두.
두 개나 나와 있다. 두 개나 나와 있다. 되겠죠? 자, 그럼 결론 내려볼게. 요거는 이해될 거고, 요 pass on이 전달하던데 뭐를 전달? 계속 전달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여러분들의 조상, 조상이 뭔데?
Ancestor, ancestor.
<laughs> 발음이 비슷하다. 후손은 뭔데?
그 offspring, 그 descendant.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죠? 조상으로부터 우리가 계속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6세대, 7세대 이 세대 쭉쭉쭉쭉쭉쭉 뭔가를 전달받았어. 뭐를 전달받았니?
유전
자를 어떻게?
전달받아.
그래, 패스야, 그죠?
네.
근데 그게 계속 이렇게 내려오잖아. 이해되겠나? 그래서 pass on 이렇게 잘 쓴다. Pass on 뒤에 뭐가 목적어 오면, 유전자가 목적어 오면 어떤 유전자니? 이런 정신적인 장점. 여기 우리 장점, 나은 것, 우위 이렇게 해석을 해놨다. 누구에게? 그것의 offspring이 같은 게 뭐더라? Descendant 여기 있어요, 일마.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하고 쌤은 나는 뭐다? Descendant야. Offsprings야. 성자들의. 우리 인간들이 다른 인간 부족이 아는 동물들을 뭐했다? 다 이기고 이렇게 번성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